잘 어울려. 각자 컬러가 너무 잘 어울려.
다은이 쌤도.
쌤, 이거 반스 그거 신으시면 되고요.
<laughs> 근데 귀여워, 귀여워.
귀여워.
생각보다 더 미니예요, 근데.
너무 네, 진짜
인터넷에서 샀거든요.
귀여워.
귀엽다. 어머, 루즈 뭐 하나 넣어볼까?
너무 귀염씨?
여기 이렇게 이렇게 저 괜찮다. 어머.
뭐야?
<laughs>
네.
이거랑 어울린다.
진짜, 진짜 예뻐. 예뻐요?
아, 미쳤다 진짜.
아, 저는 여기다 이어폰을 넣고요.
아, 나 근데 내가
왠지 핑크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또 오늘 핑크로 많이 입고 오셨어요.
또
쌤은
그 오늘 우리 왜 컬러가 다
핑크 러버거든요, 오늘.
그러네요.
맞냐?
오늘 다은 쌤은 혹시 이 상의가 뭘지?
왠지 이런 색 좋아할 것 같아.
뭔가 이거 다은쌤 스타일이야.
<laughs>
진짜 센스 있다.
다은쌤이 메론 색깔 바지 사고 싶다 그랬거든요.
아, 진짜요?
아, 진짜?
메론 색깔 좋아. 요즘 메론색에 빠져서.
아니, 내가 요새 파우치가 없었어. 화장품 파우치가.
이렇게 제 선물까지
진짜 그거.
그리고 편집하고 그 찍어놨던 영상은 지워요?
준비해주시고 언니 최고야.
편집.
미리 주문하게 또 와서 해야 되나? 오래 걸리려나? 이게 주문 나오는 시간이?
다다음에 내리신다고.
스테이크.
이거 먹어보고?
그냥 먹어보고 파니니 나오고
파니니.
부족하면 근데 이민우 그 장가. 근데 거기서 이민우가 자꾸 돈 거려는 거야.
파니니.
막 살 때도 막 14만 원이면 막 이거 택시비도 아끼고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.
회사 축하하려고 케이크를 주문했습니다. 뽀뽀가
아, 그거 너무 길어.
와.
뭐래?
고기.
하나씩. 화질 진짜 좋다.
9월에 9월 중에 또 한 번 청모로 만나요. <laughs>
청모로 만나.
청모도 좋아.
감사합니다. 아.
퇴사 축하합니다.
네.
Racing through the night, leaving trails afar.
다음에 거기 되게 재밌을 것 같아.
아쿠아리움?
아니, 너가 좋아할 것 같아.
아, 뭐 고르는 거야?
다음에 거기 가자. 아니, 네가 봐봐.
아, 나랑만 해도?
아, 근데 나 너랑 계속 이렇게 놀면서 좀 나도 좀 너 같아졌어.
응. Are you ready?
<laughs>
이러면.
진짜 미리 사기 잘했다. 해파리.
우와. 와. 살아있는 거?
이나 봐, 그치? 아무래도 질리니까.
여기 진짜 이쁘다. 걸어봐봐.
신나, 신나. 역시 근데 내 아이 이름이 못 이겨, 갤럭시. 그 감성이 달라.
아, 그 감성이 있긴 해.
어.
그지? 진짜라고. 저 물, 얘 좀 봐, 얘. 얼룩이, 얼룩이.
어머, 귀여워라.
얼룩이 hi 해봐.
나 얘 키우고 싶었는데 얘 해수라서 <laughs> 이렇게 웃기냐, 얘. 어머, 얘 너무 귀엽다. 이름이 뭐예요? 귀엽다, 이거. 귀여워.
보고 hi.
귀여워.
귀여워.
얘 뭐야? 와, 밝게 나와.
시끄러워. 손가락 넣어봐. 아, 나 못 넣어. 얼마 줄 건데?
왜? 어? 얼마 주면 될 건데?
10,000원?
맞아. 그건 넣어봐. 손가락 입에 넣어야 돼.
No, they're a sturgeon. Just like very ancient fish.
호수 아니야?
그러니까 리본도 같이 있지. 호수 어쨌든 리본이잖아. 무서워.
Sturgeon from Scotland.
여기 들어갈 수 있어?
아니.
They're really old.
와, 진짜 무섭게 생겼어. <gasps> 쟤 엄청 그거다.
Yeah,
근데 진짜 어플 안 예쁘게 나온다. 근데 어플 안 이제 안 돼.
저 아래로 자고 있어.
와,
엄청 크다, 그지?
진짜 크다.
시안이보다 더 큰 것 같은데? 왔다, 왔다, 왔다. 부딪힌다, 부딪힌다.
소름 돋아.
악어 같아.
그치? 얘 할아버지인가 봐.
나 진짜 신비롭다. 뭐, 쟤 입 벌리는 것 봐.
와, 진짜 크다. 맨 뒤에 있는 애 엄청 커. 와.
그냥 그거지. 피 냄새 안 나도 일단 물어뜯는 거 아니야? 사람 들어가면?
어, 그럴 것 같아. 라니야?
냐냐냐. <laughs> 따끔따끔 그래. 얘 이빨이 없는 것 같은데?
잘랐나?
맘마. 예쁘게 안 나와.
아, 진짜 크다. 위에서 보면, 오. 와, 얘 진짜, 와. 오. 와.
들어있는 것 같아. 이거 뭔가 비린내 안 날 것 같지 않아? 이거 하얘.
되게 맛이 없을 것 같아.
아니, 과자?
진짜 크다. 얘는 타고 다녀도 될 것 같아.
무서워, 무서워. 상어야? 귀여워.
저렇게 조그만한 게 어떻게 헤엄을 칠까?
해파리 대박.
와, 근데 얘 사람 손가락을 따라다니네? 비닐이 빛나는데? 신기하다. 너무 신기하고요.
여기밖에 안 되지 않을까? 여기 땅이 여기 있잖아. 어머, 얘.
진짜 신기하다.
우와, 신기해. 어머, 야, 얘 흰색 거 너무 예쁘다. 어머, 얘네 봐.
어디?
약간 미어캣처럼. 우와. 어? 신기해. 얘 무섭지, 얘네.
어떻게 이렇게 파래?
뭐.
신기하다. 가까이? 라스, 라스, 라스.
솜사탕. 하나가 이게 제일 큰 걸까? 더 큰 애만은 좀 무서울 것 같아. 그치? 진짜 잘 찍는다. 처럼 생긴 거?
나 다 좋은데?
그래서 여기 이거 하나 보고 세트로 정하자. 뭐 먹을지 정한 다음에. 먹고 싶어? 오코노미야키 볼?
너 먹어봤어?
아니, 이거 처음이야.
아, 근데 베스트 먹을까? 그냥?
그럴까? 아, 맞다. 이 세트네? 와, 나도 일본 가고 싶다.
너 일본 언제 갔었지?
나 20대 초반에 가고 간 적 없어.
너 도쿄 가지 않았냐?
어, 맞아. 최악이었어.
얘기해드릴게요.
네.
어, 맛있겠다.
귀여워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네. 두, 짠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네.
우와.
근데 소스 뿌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.
맛있어? 오길 잘했어. 진짜? 뭐야? 야, 맛있지? 싱거운 더 뿌려 겁나 맛있어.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맛있어.
근데 여기 체인이지?
어, 체인이더라.
고춧가루도 한번 뿌려볼게요.
야.
너무 맛있어. 아, 그거 맛있지.
어. 빨리 좀 다 드리니까. 생일 축하한다. 응.
어때?
맛있는 맛 나.
도미 하나, 아까미 하나, 7번.
전화를
음.
더 맛있어.